네, 이어서 글로벌 증시 동향과 또 전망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멀린 칠십팔의 이민우 대표 자리해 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네, 어, 대표님 넥타이 색깔과 똑같이 환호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뉴욕 증시 간밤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
네. 네, 많이 올랐습니다. 네.
네, 삼만 사천을 돌파를 하면서 뭐라 그럴까, 미국 경제 회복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.
네.
장밋빛이다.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어떻게 보세요?
네, 장밋빛이 진짜 <laughs> 오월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계절의 여왕 <laughs> 오월을 앞두고 정말 장밋빛을 보고 있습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실적도 아주 좋고요. 지표도 굉장히 강하게 나왔고, 그리고 금리도 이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삼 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게 이상한 일은 아닐 거라고 보여집니다. 뭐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어저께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최고치, 다우도 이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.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나스닥도 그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나스닥도 곧 사상 최고치에 이제 도달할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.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뭐 기대를 충족하고도 남는 그런 지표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실적도 이 시-, 그 지표를, 이 지수를 이끌고 가는 그 주도 기업들의 실적들이 계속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그 예상치를 뛰어넘는 정도가 아니고 훨씬 예상을 완전히 음, 밟고 일어설 정도의 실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-, 이런 부분들은 그 자금을 계속 흡수하는데 그런 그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. 이거보다 더 좋은 그런 영, 그 어떤 분위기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환경은 되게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렇죠. 경제지표 발표를 쭉 봐왔지만은 이렇게 모든 지표가 전달보다 좋고 예상치보다 좋은 경우는 드물었던 것 같은데 결국 그렇다면 이걸 바탕으로 주가가 좀 더 올라갈까요?
예, 그렇습니다. 아, 예, 그러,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일단 기업 실적은 계속 호전될 것으로 좀 보여지니까 그 부분의 영향 큰, 상당히 좀 크고요. 아직 기업 실적 발표가 다 끝나지 않고 사월 말까지 이번 주, 뭐 오늘 밤 그리고 다음 주, 다다음 주까지 이어지는 그 실적 시즌의 영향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여지고요. 유가도 뭐 상승하는 듯 하다가 안정되고 원자재 가격도 상승하는 듯 하다가 안정된 부분, 그리고 뭐 이 소매 판매 지수나 어, 그 이 고용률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 지금과 같은 그런 흐름은 뭐 그 급등세는 아니더라도 강한 장세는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
지금 실적 말씀하셨는데 그 예를 들어서 은행주 같은 경우에 실적이 예상보다도 훨씬 좋게 나오는데 당일날 주가는 흔들흔들 하더라고요.
예, 예. 네. 그렇죠.
왜 그런 거죠?
예, 예. 예, 그게 뭐, 뭐 어떤 측면에서는 이미, 이미 반영됐다.
반영이 됐다.
네, 이런, 예, 그런 음.
뉴스에 판다.
부분도 좀 있고요. 이미 그 은행주 같은 경우는, 어, 그 여기 실적 발표가 오기 전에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. 그 얼초 연초부터 지금까지 상당히 많이 오른 부분이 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그 은행주의 실적보다도 더 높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테크 기업들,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좀 예정돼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자금이 약간 좀 비중 이중이 있지 않는가 싶, 싶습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은행주의 실적 개선은 뭐 그리고 실적 개선과 그 주가 상승의 여력은 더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하루 이틀 정도의 어떤 주가의 어떤 그 보합 상태는 예, 그건 변동 그 변화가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
예, 예. 그러니까 하루하루의 주가 움직임에 연연하지 마라 이 얘기 같은데 지금 보면 소비 지표도 좋고 고용 지표도 좋지 않습니까?
네, 예. 예, 예. 네. 예, 예.
어느 쪽을 좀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겁니까?
아, 그 고용 지표가 추세적으로는 더 나은 것 같고요.
네.
소비, 그, 소비 지표는 이제 월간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뭐 그 월간의 어떤 그 큰 추세를 좀 볼 수가 있겠지만 소비 지표가 월간 단위로 나옴에도 불구하고 등락폭이 상당히 큰 편이거든요.
네.
근데 뭐 소매 판매 지수 같은 경우는 지난달 대비해서 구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예사, 예측보다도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 이게 굉장히 좋은 집, 그 어떤 시그널을 준 것처럼 보이지만 삼월 달이나 이월 달, 그 일월 달 같은 경우는 예, 이런 어떤 등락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
네. 네. 줄었죠? 네. 네.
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재고량, 판매량 이게 그 다음 달에 어떤 뭐 사월, 오월에 그 어떤 지출에 대한 그 기대치가 좀 반영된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. 그 주간 실업수당이나 고용에 관계된 것들은 아주 짧은 단위로 그 추세를 보이기 때문에 고용 그 이제 소매 판매나 이 판매나 아니면 고용 두 가지 측면을 말씀하신다면 고용 쪽이 좀 더 민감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걸 보면은 소비는 뭐 한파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지만은 이 월별로 발표가 되면서 소비 같은 경우는 들쭉날쭉하니까 추세를 잡기가 좀 어려운데 고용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거는 매주 나오니까 그걸 봐가면서 추세를 가늠할 수 있다.
네. 네. 네네. 예, 예. 네. 네, 그렇습니다.
이 말씀이시죠?
예, 특히나 그, 그, 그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정확히 일 년 전에는 지금 이번 주 어제 발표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제 오십칠만 육천 건인데 작년 사월 달에는 육천육백만 건, 아니, 육백육십만 건이었으니까 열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.
네, 네. 네. 육백육십, 육백육십만 건. 네. 네.
그러니까 열 배 정도 높았는데 이 정도로 추세적으로 계속 하락하는 추세를 보였으니까 이렇게 간, 간다 그러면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소비력이 늘어나는 것은 확실하다 이렇게 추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소비와 또 고용에 대한 이야기까지 좀 말씀을 나눠봤는데 이번에도 이제 기업들이 호실적 발표를 많이 했잖아요. 이렇게 됐을 때 어, 우리 주가의 상승세를 끌어내, 이끌어간 장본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눈에 띄는 좀 기업들이 있을까요?
네, 기업들을 하나씩 찍기는 그 이제 너무 좋은, 좋은 발표, 그러니까 좋은 실적을 발표한 기업들이 많아서 섹터별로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
너무 많아서, 네.
일단 그 뭐 이제 아이티 기업, 뭐 빅테크 기업들이 가장 좋은 실적을 좀 보였을 거라고 좀 기대들 많이 하시고 또 금리가 상승했으니까 금융 쪽이 많이 올랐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실제로 섹터별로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그런 업종들은 그러니까 기저효과 때문이지만 에너지 기업들이 전년 대비해서 전분기 대비해서 더 좋은 이제 실적을 좀 보였습니다.
예.
이제 그건 작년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더 좋아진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주가 상승 여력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고 많이 반등했습니다. 에너지 부분의 섹터에 있는 그 주요한 메이저 기업들이 가장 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근데 그 에너지 기업들은 팬데믹 이전으로 주가 회복돼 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
아니, 그렇지 않습니다.
아직은 안 돼 있고요.
예, 예, 그렇진 않고요. 그게 어, 부분적으로는 어떤 기업들은 그 일부 예, 오버한 경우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다 그걸 회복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
네, 네.
하지만 이 에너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 적자 상태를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걸 벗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. 그래서 흑자로 전환하는 가능성이 있어서 에너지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호실적이 좀 예상이 되고 그 다음이 이제 그 다음이 그 아이티입니다. 이게 빅테크들이 많이 속해 있는 아이티 업종들이 그렇다고 좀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케이션, 그러니까 뭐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뭐 그런 쪽에 속해 있는 것들이 이제 실적이 좀 좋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섹터들이 실적이 좀 좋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금융으로 어떻게 보면 금융은 그 앞, 앞서 말씀드린 섹터보다는 실적이 아직 그만큼 따라오지 못했는데, 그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경기가 안 좋아지고 그 도심에 있던 분들이 이제 교외로 나가 살고 뭐 공실률이 높아지고 그런 영향이었다가 이게 지금 회복되는 추세에서 실적이 좀 좋아지는 그런 측면들이 좀 있고요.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계속 실적이 이제 좋아지고 있, 있기 때문에 기저효과를 제외한 그런 부분을 빼고 나면 빅테크랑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부동산 이런 정도가 이렇게 실적을 좀 좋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또 뭐 애플이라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쪽은 거의 뭐 일 퍼센트 위로 상승을 했는데, 어, 보니까는 뭐 엔비디아, 에이엠디는 뭐 오 퍼센트 넘는 상승폭을 기록을 했어요.
네. 네. 그 특별한 이유는 예, 반도체 쪽이라서 그렇고요.
뭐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? 반도체 쪽이라서. 네.
아무래도 그 씨피유 같은 이 정보 처리에 관계된 핵심 부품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
네.
이제 추세적으로도 그렇고요. 특히 그 에이엠디랑 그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현금 보유도 많고 이미 그 인텔이나 이런 그 메이저 업체들의 시장을 잠식해서 가, 나가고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계속 담보가 되고 있는 것에다가 기술 격차도 많이 줄었고 그 뭐 그 이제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개발한 그 특별한 기술 파트에서의 어떤 특징도 좀 가지고 있, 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지고 그 부분을 바탕으로 한 실적과 어 그 시장 점유가 계속 확, 확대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이 부분도 계속 유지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
그, 어, 지금 오른 주식 얘기를 하지만은 그 왜 공매도 세력들 있죠.
네. 네, 네, 네.
정말 저승사자 같은 친구들인데 스콜피온, 스콜피온 캐피탈이라는 친구들이 그 퀀텀스케이프에 대한 또 보고서를 내놨죠.
네, 네, 네. 네, 네. 네. 네.
그걸 보니까 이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순 엉터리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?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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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퀀텀스케이프는 여기 사월 달에, 사월 초에 여기 <laughs> 저희 방송에서도 한번 자세하게 좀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.
네.
그 이제 그때 다뤘을 때는 폭스바겐으로부터 폭스바겐이 요구하는 그런 조건을 맞춰서 일억 달러, 그러니까 천억 불, 그 천억 원 정도의 그 투자를 받아서 유럽에서 이제 시연을 할 수 있게끔 한다, 뭐 이런 얘기가 있었었는데요.
예. 저, 네.
근데 이게 그 그때 자세하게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퀀텀스케이프의 그 양산 로드맵이 올해 기술 개발해서 검증을 한 다음에 내년에 폭스바겐 그, 그 주요 그 이제 고객인 그 폭스바겐한테 샘플을 공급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양산 모델을 만들고 이십오 년부터 양산을 시작해서 이십육 년에 이제 전고체를 공급을 해서 폭스바겐이 그, 그 파우치형에서 지금 각, 각형으로 전환하는 거에 어, 그 집중적인 어떤 그 납품을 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세웠었는데 실제로 이게 터무니없는 기술이다.
음. 각형. 음. 음. 네.
그러니까 전고체 기술이 여기에 원, 원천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그런 기술은 있지는 않은 것 같다. 뭐 이런 식의.
그 보고서를 기사 나온 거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테라노스 있죠.
네.
그 엘리자베스 홈스인가 하는 여자가 그 혈액 하나로 뭐 한다 해가지고 그것보다 더한 사기다라고까지 표현을 했더라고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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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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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다면은 이 스콜피온 캐피탈이라는 친구들이 아무리 공매도 세력이라 하더라도 나름 열심히 예, 해봤을 거 아닙니까?
네. 뭐 자신감이 있었겠죠. 예. 네, 네.
근데 거의 뭐 사기꾼보다 더한 사기다라고 얘기를 하니 이게 정말 뭐 <laughs>
네. 네, 그 정도, 만약에 그 정도의 것을 이제 확실히 조사해서 그 정도로 표현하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었으면 아무래도 이 스펙 상장에 대한 굉장한 그 어떤 그 헛, 허점들이 뭐 구멍들을 많이 보고 얘기를 했겠죠.
음.
그 정도면.
근데 아니 퀀텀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체 배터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투자자들도 꽤 관심을 관, 갖는 종목이거든요.
예. 네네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전고체 배터리는 뭐 미래 배터리, 미래 배터리의 뭐 그 판을 완전히 뒤바꿀 예, 그런 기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전고체 배터리를 만약에 만들어서 양산을 한다 그러면 다른 모든 배터리사들은 정말 <laughs> 다 먼저 쓰러져 버리겠죠.
네. 그렇죠.
네, 근데 이게 <laughs> 테라노스 말씀하신 거면 사실 아무것도 없는 거라는 게 되는 거죠.
그랬죠. 네.
<laughs> 거짓말이 그냥 백 퍼센트 거짓말이라는데 테라노스는 지금 그 테라 그 저기 폭스바겐은 이 퀀텀 스케이프에 지금 삼천억 투자했으니까 그냥 물린다고 <laughs> 만약에 사실이라면 물린다고 볼 수가 있겠죠.
음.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테라노스의 엘리자베스 홈스가 차라리 아마추어다라고 <laughs> 얘기할 만큼 어?
네. 아. 네.
이 퀀텀스케이프가 지금 사기를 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
네. 네.
사실 뭐 전고체 배터리가 어려운 기술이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이 사기를 칠 수가 있을까?
네. 아, 그게 아무래도 그 이런 사기, 사기라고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, 뭐 지금까지 이 보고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
음, 그렇죠. 네. 네.
그 이런 이런 그 사기 사기라고 불리는 기술들은 시, 시류를 어떤 트렌드를 좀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. 그 테라노스 같은 경우는 그때 한참 나왔던 게 바이오 관련된 것들이 많이 떴을 때지 않습니까?
그랬죠.
십 년 전쯤에. 그때는 이제 바이오 기업에 대한 투자, 뭐 생명 연장이나 노화에 대한 것들, 뭐 신기술에 대한 것들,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떴을 때니까 혈액 한 방울로 뭐 많은 것들을, 뭐 백 가지 이상의 것들을 점검을 할 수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 엘리자베스라는 그 씨이오가 자기가 이제 백, 그 백인 금발머리 파란 눈, 그리고 명문대 이걸 가지고 나와서 주로 연구원 출신인 듯 했지만 주로 했던 것은 이제 방송에 많이 나와서 강연하고 인터뷰를 많이 했던 것으로 이제 투자 자금을 많이, 많이 모았었는데, 지금은 이제 뭐 그린, 뭐 친환경, 뭐 이런 시대로 전환됐다 보니까 이런 퀀텀스케이프 같은 회사는 뭐 우리는 독보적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거 미래의 배터리, 뭐 미래의 산업의 원동력, 뭐 이런 것으로 계속 그 어떤 어 그런 자료들을 계속 그 미디어에 이 노출시킴으로써 이런 것도 그 자금을 끌어모을 수 있다면 이것도 어떤 트렌드에 아주 잘 부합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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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. 음. 그러니까 퀀텀스케이프가 스팩을 통해서 상장을 했고, 그러니까 스팩 통해서 상장을 하면 그런 게 걸러지질 잘 안 나, 않은가 보죠.
예, 예, 그렇습니다. 예. 예, 스팩 같은 경우는 뭐 기한 내에 상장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냥 원금과 이자를 돌려줘야 되는 그런 촉박함이 있다 보니까, 그리고 또 투자자로부터 그 자금을 받아서 빠른 시일 내에 이것 어떤 그 보상을 해줘야 되는, 주가 상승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 된다 보니까 스팩에 있는 음 어떤 그 목적은 기술을 검증한다기보다는 시장성이 있는지를 먼저 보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러니까 시장성이 있고 먹히는 기술인지 먹히는 아이템인지를 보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완전 완벽한 검증을 통해서 이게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네.
네.
네, 어, 뭐 스팩을 통해서 상장하는 기업들 이제 요즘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 어, 그 중에 또 다양하게 또 다른 이슈들이 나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티에스엠씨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.
네.
티에스엠씨 실적 보고서 굉장히 좀 좋게 나왔죠, 또?
예, 네. 티에스엠씨가 뭐 지난달에는 뭐 공장 불도 나오고 어저께는 뭐 정전도 나오고 뭐 그렇게 얘기를 나오는데, 티에스엠씨가 전반적으로는 지금 완성 반도체 업체 중에서는 가장 저, 그 전체적으로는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예, 파운드리 쪽에서는 그렇고 뭐 낸드를 제외하고는 뭐 거기서는 이제 가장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티에스엠씨는 아주 다양한 종류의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데 이, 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시, 시류, 트렌드를 정말 잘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파운드리 쪽에서. 네.
모든 그 기계, 기계류들이 전자화되고 자동화되면서 이 티에스엠씨의 어떤 역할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네.
뭐 어저께 화재가 났다는 그 십사 구역에 있는 그 반도체 공장 같은 경우도 오십오 나노부터 사십, 이십, 십육, 뭐 십이까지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그 뭐 초미세 공정의 그런 뭐 그런 기술들을 적용하는 것들은 아니었지만 자동차 부품이나 그런 덩치가 큰 부품들을 납, 납품하는 그런 공장인 걸 봐서
그렇죠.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는 계속 이, 이 집적도가 높아지면서 뒤에 기술들은, 그러니까 후진 기술들은 빠져나가, 그러니까 폐물이 되는데 이 시스템 반도체나 이 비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그건 그대로 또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.
네, 네네, 그렇죠. 네네,
그러니까 결국은 티에스엠씨로 본다면은 집적도를 높이면서도 집적도가 낮은 제품으로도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공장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
네, 예, 예. 예, 그렇죠. 옆으로 계속 양적으로 확장이 되고 있으니까 뭐 전 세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비중은 삼성이 계속 도전을 한다고 하지만 그거는 만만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
티에스엠씨가 작년에, 작년 그리고 올해 일, 일 분기 이제 최대 실적을 발표한 것은 이 추세는 이어질 것 같은데요. 올해 그 삼 년 동안 백십삼 조 정도를 이제 그 반도체 파운드리 그 신규 설비에 투자를 하기로 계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올해 투자를 목표로 했던 금액이 삼십이조 원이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 오조에서 십조 정도를 더 투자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지금 이 시장을 놓치지 않을 그런 뭐 의지도 있고 가능성도 굉장히 큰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, 그러니까 지금 이 실적이 나온 것은 좀 자연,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여지고요. 이걸, 이걸 그럼 과연 다른 기업들이 뛰어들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선택은 정치적인 영향도 있고 뭐 국가에서 어떻게 지원하는지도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대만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대만에는 티에스엠씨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<laughs> 대만, 대만이라는 나라는 <laughs> 대만의 그 대만과 그, 그 양안이라고 부르는 중국과 대만 간의 그 해안, 그러니까 그 이제 바다, 거, 바다를 지키는 것과 티에스엠씨를 지키는 거 말고는 대만을 지키는 방법이 없다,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대만 사람들의 강한 의지가 있으니까요.
네.
국가적 차원의 지원도 좀 상당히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러니까 결국은 파운드리가 뭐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쪽이 주도권을 쥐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미국 기업들이 알오이를 너무 중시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자본이, 자기 자본 이익률을 너무 중시하다 보니까 파운드리는 해봤자 많이 안 남으니까 이때까지는 경시했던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네. 네. 많이 안, 예, 네. 네네.
뭐 인텔이 뛰어들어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는 파운드리 시장에 뭐 저급한, 그러니까 좀 낮은 정밀도로 하더라도 이제는 좀 들어가는 기업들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들을 하더라고요.
네. 네. 예, 그렇죠. 이게 돈을 벌 때 뭐 이것저것 따지면 뭐 언제 어떻게 돈을 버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미국 기업은 자본, 자기 자본 투, 투하해서 그 정도 수익을 낼 거면 손에 기름 안 묻히고 그냥 이, 이 라이센스를 통해서 기술 개발 통해서 수익을 얻겠다 이런 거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제조업 기반을 갖추고 있는 땀 흘려서 버는 돈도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것을 좀 산업적 측면에서 알 수가 있고요.
네. 그랬죠. 네. 네.
이게 이렇게 공급 부족 그리고 특히 산업이 바뀌는 측면에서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걸 알, 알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이 기업들은 뭐 앞서 말씀드린 엔비디아나 에이엠디, 뭐 마이크론 그리고 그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이 이 년 동안은 기업 실적이 내려갈 일이 없으니까 기업 실적과 그 이 업황을 좀 보면서 투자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좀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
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에 상장이, 뭐 홍콩이나 이쪽은 안 돼 있고요.
예, 미국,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습니다. 안 돼 있습니다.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고요.
네.
국내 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사는 그, 그 종목 이십 개 안에는 항상 일, 예, 이십이 안에는 항상 들어가 있습니다.
아, 티에스엠씨가 들어가 있습니까?
네.
네, 오늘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멀린 칠십팔의 이민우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. 말씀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